다음 소식입니다. 가을이 되면서 걷기 운동으로 건강을 챙기는 분들이 많은데요. 잘못된 자세로 무리하게 걷다 보면 오히려 몸에는 독이 된다고 합니다. 올바른 걷기 요령 부정석 기자가 전합니다.
가을이 되면서 주택가 공원이나 산책로에는 걷기 운동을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일주일에 다섯 번씩 하루 삼십 분 정도 걸으면 심장마비와 당뇨, 골다공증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팔자나 안짱걸음 같은 잘못된 자세로 무리하게 걷다 보면 척추와 관절을 해칠 수 있습니다.
무릎이나 허리의 통증을 호소하시는 환자분들이 많은데 엑스레이나 엠알아이로 진단을 하고 한방에서는 추나 수기요법으로 비뚤어진 뼈와 근육을 정상위치로 되돌리고 통증도 감소시켜줍니다.
이 밖에도 추나약물요법은 관절과 주변 구조물을 튼튼하게 해 근본적인 치료와 재발을 막아줍니다. 걷기 운동 후 통증을 느끼지 않으려면 올바른 걸음 운동을 해야 합니다.
양 발끝을 십일자로 유지하고 발 뒤꿈치, 발바닥, 발가락 순으로 디뎌야 합니다. 이때 팔은 L자 또는 V자로 가급적 구십 도를 유지하고 시선은 십 미터에서 십오 미터 앞 바닥을 주시하는 게 좋습니다.
걷기 운동을 처음 하는 초보자는 운동 강도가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인 속보와 급보로 걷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엠비씨 뉴스 부정석입니다.